왼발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리고 깍지를 낍니다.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숙여 발끝을 잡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숨을 내쉬면서 풀고 반대로도 합니다. 깍지를 끼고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숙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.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면서 배가 허벅지에 닿을 정도로 상체를 깊게 숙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숨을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. 반대로도 합니다. 이 동작은 온몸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요. 특히 위장질환에 효과적입니다. 바로 합니다.